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벤츠 GLC 차량인데요. 벌써 GLC 모델의 풀 체인지가 출시 임박입니다. 한두 달 정도 있으면 국내에 풀 체인지 모델을 출시하게 되는데요. 요 페이스리프트를 했던 직전 모델 같은 경우에 국내 판매 대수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에 오디오 옵션이 완전 깡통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어드밴시드 오디오라고 하는 게 적용됐었는데요. 도어 트림을 탈거해보면 흡음재도 충분히 들어가 있는데 4인치 기반의 이 스피커 시스템에서 좀 약한 게 사실이었습니다. 음질 개선을 하기 위해서는 순정형 스피커 튜닝만큼 좋은 결과를 나타내주는 게 없는데요. 트위터 고음 스피커에 변경되는 부분이 음질 개선 효과 중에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이 차량은 전체적인 소음 밸런스를 맞추는 전체 방음 그리고 스피커 튜닝을 한 번에 시공하게 된 차량인데, 이 차음과 흡음 중에 벤츠에 현재 출시되고 있는 자동차들은 기본적으로 소음 밸런스를 차음과 흡음을 통해서 맞춰놓은 상태예요. 여기서 추가로 차음 처리를 하게 되면 그 설계 자체를 망가뜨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셔야 되고요. 보통은 이제 흡음 처리를 하는 걸로 방음 처리를 하는 거고, 음질 개선을 할 때도 어드밴시드 오디오는 블랙 그릴입니다. 요걸 이제 다인오디오 스피커를 장착하면서 색상까지 깔맞춤으로 해놓은 거고요. 굉장히 예뻐졌죠? 순정이랑 딱 동일하게 장착되는 규격을 갖고 있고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 스테레오 사운드 시스템에서는 센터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지 않은데요. 어드밴시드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요 센터 스피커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함께 바꿔주는 것이 음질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DATASAT에서 나온 벤츠 전용 스피커를 장착을 해주었고요. 뒷문짝도 교체를 해버립니다. 뒷문짝은 미드레인지만 바꾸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옵션 개념인데요. 트위터가 빠지고 얘만 바꾸니까 비용도 더 적게 들겠죠. 그래서 이제 바꾸시는 경우가 많은 편인데 안 바꾼 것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스피커를 5개 플러스 2개, 총 7개를 바꿔줬고요. 엔진 소음부터 해서 주행 소음, 노면 소음, 풍절음 모든 거를 개선을 해줬습니다. 트렁크 쪽에 보면 요 재활용 흡음재가 휀다를 감싸고 있고요. 앞에 쪽에도 되어 있고 여기에는 흡음재가 들어가 있는 요 정도 마감 처리된 상태에서 굉장히 많이 또 보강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에 보강이 되는 것만큼 문짝이나 엔진룸이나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고요. 스피커를 바꾸고 나서 원래 있던 거는 그대로 포장을 해드렸습니다. 자, 다인오디오 서팩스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앞문짝에 적용되었을 때 168만원의 비용이 들어가고요. 뒷문짝에는 95만원, 벤츠 GLC에 맞는 전체 풀방음 같은 경우에는 110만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작업 시간의 경우에는 스피커 작업은 2시간 정도면 끝이 나고요. 방음은 4시간 정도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함께 시공하시면 5시간 정도 보시면 되는데 일주일 정도 전에 예약을 하고 방문하셔야 되고요. 저희 오토소닉스에서는 신차종이 나오면 직접 차를 구매를 해서 주력하는 브랜드가 어차피 벤츠, BMW, 포르쉐, 랜드로버 이런 브랜드니까 미리 다 연구를 하고 거기에 맞는 사운드 튜닝과 소음 개선을 방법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대로 시공하는 거기 때문에 작업 시간은 꽤 빨리 진행이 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